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아이를 출산하고 이제 막 조리원에서 퇴소한 초보 엄마입니다. 공교롭게도 동서와 비슷한 시기에 임신과 출산을 하게 되면서 공동육아를 하고 있답니다. 친정 부모님은 해외에서 사업을 하고 계시느라 1년에 두세 번 정도 얼굴을 보는 게 전부고요. 시부모님은 충남 논산으로 귀농하셔서 딸기 농사를 지으시며 작은 화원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동서네 부모님은 안타깝게도 오래전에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의지할 곳 없는 며느리 둘이 서로 자매처럼 의지하고 재미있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오늘 제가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요. 남편과 결혼하기 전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그러하듯이 결혼을 준비하면서 크고 작은 갈등이 생기잖아요. 저와 남편은 딱히 마찰이 없었는데 아들 부심 대단하던 시어머니 때문에 결혼이 파토 날 뻔했었거든요. 그때 당시 파혼을 했더라면 아마도 지금의 행복은 없었을 겁니다. 무슨 사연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형수 바빠?
야, 너는 형수한테 형수가 뭐냐? 형수님이라도 똑바로 안 불러?
아니, 20년 넘게 이름 불렀는데 그게 하루아침에 형수가 되겠어? 나 참, 형 나한테 이러면 안 될 텐데.
왜 그래, 수환아? 무슨 일 있어?
자기가 너무 받아주니까 수환이 제가 뭣도 모르고 그러는 거야. 이제 손윗사람인데 대접받아야지.
내버려둬. 편하고 좋지 뭐. 어른들 앞에서만 조심하면 되니까. 아무튼 무슨 일인데?
아니, 나 여자친구 소개해 주려고요. 저번에 결혼 전제로 만난다고 했지? 동서지간 될 사이인데 서로 왕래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 그럼 좋지 뭐. 천방지축 김수환을 길들인 그녀는 과연 누구인가?
그러게, 저 녀석이 사고를 앵간히 쳤어야지.
A형 또 그런다. 내 여자친구도 성수동 출신인데 슬기 너 알 수도 있겠다. 얘도 성수초 나왔다는데 우리랑 동갑이거든.
그래? 신기하네. 그나저나 날은 언제로 잡게? 우리도 결혼 준비로 정신이 없어서 아예 약속을 정하는 게 좋아.
말 나온 김에 오늘 저녁 어때? 형도 비번이고 쉬고 있다며. 저녁도 먹고 가볍게 술도 한잔하자 콜?
야 임마, 나 내일 출근이야. 술은 무슨 술이냐?
에이, 오빠. 가볍게 한잔하자는 건데. 그리고 수환이 여자친구 데려온대잖아. 자꾸 틱틱댈래?
에잇, 알았어. 약속 장소랑 시간이랑 문자로 보내놔.
네 형수 데리고 시간 맞춰 갈게.
오케이, 그럼 이따 봐.
저는 남편을 만날 당시에 인천에 있는 대학병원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초등학생 때 만나 부모님끼리 서로 왕래하며 가까이 지낸 소꿉친구가 바로 제 시동생입니다. 시동생은 저와 같은 대학병원에서 의사로 근무하고 있고요. 시동생의 소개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소아과 의사로 근무하고 있는데 다정다감하고 세심한 모습에 반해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30살을 바라보는 나이이기도 해서 자연스레 결혼 이야기가 나왔고요. 곧 양가 집안의 인사를 앞두고 있었죠. 워낙 어려서부터 시동생과 가까이 지냈던 터라 결혼해서도 터울 없이 잘 지낼 것 같았습니다. 시동생 여자친구, 그러니까 제 예비 손아래 동서와도 결혼 전에 자주 만나면서 친분을 쌓았거든요. 예비 동서와는 알고 보니 친하게 지낸 건 아니었지만 같은 초등학교를 졸업한 동창생이더라고요. 성격이나 식성도 저랑 비슷했고 부모님도 두 분 다 외국에 계시는 게 상황이 비슷해서 더더욱 정이 갔습니다. 그렇게 고부 갈등은 없고 동서지간 사이도 좋은 완벽한 가정이 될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고 결혼 준비를 하게 되면서 조금씩 갈등이 시작되었죠. 양가 집안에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외국에서 잠시 귀국한 부모님과는 식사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슬기야, 어머님한테 예단 목록 받았어?
응, 상견례 전에 미리 주셨더라. 아무래도 부모님이 외국에 계시다 보니까 매번 만나고 그럴 수 있는 게 아니라 나한테 미리 전해주고 상견례 때 말씀하실 건가 봐.
나 보여줄 수 있어?
근데 좀 웃기지 않아? 이불이나 화장품 세트. 이해는 하는데 다른 것들 봐봐. 냉장고, 세탁기. 다 바꾸시려나 봐.
헉, 이게 다 뭐래? 저거 신혼집에 들어갈 물건들 아니고?
아니야. 시어머니가 바꾸실 건가 봐. 내가 신혼살림이냐고 물어보니까 그걸 왜 예단에 포함시키냐시던데?
아주버님 보시면 짜증 내시겠다. 아니, 나 결혼할 때도 저렇게 주시려나?
글쎄? 근데 저번에 집에 가보니까 다 최신형에 구매한 지 얼마 안 된 것들이던데. 비스포크 냉장고 알지? 어머니가 그거 쓰시던데? 김치 냉장고랑 세트로.
그럼 정말 얼마 안 된 건데 왜 이렇게까지 하시지?
글쎄, 나도 잘 모르겠어. 일단 저것들 제외하고 나머지 먼저 준비해봐야지.
준비하다가 힘들면 말해. 내가 도와줄게. 안 그래도 수환이가 서로서로 돕자더라.
그럼 나야 좋지. 남편들이 바쁜데 동서지간 우애라도 다집시다. 이번 주 금요일에 치맥 어때?
좋지.
제 친정 부모님이 외국에 계시는 터라 자주 왕래를 하는 게 아니어서 어떻게 보면 결혼 준비는 시댁과 해야 했습니다. 정확히는 시어머니가 원하시는 대로 구색을 맞춰야 했고 상견례 전에 예단 목록을 미리 받아두기까지 했거든요. 다들 결혼 전에 이런저런 문제로 갈등도 겪고 그걸 극복해 나가면서 결혼을 하는 거라던데 예단에서부터 살짝 삐거덕거리기 시작했죠. 친구같이 지내는 시동생 부부 덕에 조금이나마 시름을 덜 수 있었지만 제 기준에는 너무 과한 것 같았습니다. 굳이 가정가구를 새로 싹 바꿔야 하고 현금 예단도 받고 모피코트에 명품 가방에 온갖 걸 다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사실 시어머니가 남편과 시동생을 홀로 키워오셨어요. 여자의 몸으로 자식 둘을 훌륭히 키워내 의사를 만들었다는 대단한 자부심을 갖고 계신 분이었죠. 그래서 예단 목록을 보면 마치 내가 평생 고생했으니 보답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듯 했습니다. 혼자 알아서 잘 준비해 보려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남편에게 목록을 보여주었어요. 남편은 예단 목록을 보더니 아주 기겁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화가 난 남편이 시어머니께 찾아가 한바탕 했는지 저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예, 예단 목록 간추려서 다시 보내마.
네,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연락드렸어야 했는데 이것저것 준비한다는 핑계로 그러질 못했네요.
그리고 너는 벌써부터 시어미랑 아들 사이를 이간질하니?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모르는 척하는 거니? 아니면 정말 모르는 거니? 너 정환이한테 예단 너무 과하다고 그새 일러 바쳤잖니.
아, 어머니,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오해? 오해는 무슨 오해? 오늘 아침 대바람부터 전화 와서는 왜 너한테 예단으로 부담 주냐고 아주 지랄지랄을 하더라.
어머, 그 정환 씨가요? 전 그럴 의도로 말씀드린 건 아닌데. 죄송해요, 어머니.
됐다. 이미 지랄한 거 뭐 어쩌겠니? 남들은 다 그 정도 한다는데 뭐가 부담이 된다고 그걸. 어휴, 신혼살림은 어쩌고 있어?
그것도 한 군데서 할지 아니면 좀 나눠서 할지 고민 중이에요. 그래도 집 걱정은 덜었으니까 천천히 생각해 보려고요.
그래? 그럼 나 아는 사람이 매장하니까 거기서 해라. 가구도 마찬가지고 다 최고급으로 맞춰. 이왕이면 아는 데서 하면 좋잖냐. 여기에 전화해보고 내 이름 대면 알 거다.
네, 감사해요. 조만간 정환 씨랑 저녁 식사해요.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네가 웬일이냐? 일단 알았다.
시어머니는 결혼 준비를 하면서 조언이라는 핑계로 저에게 온갖 간섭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신혼집도 병원과 가까운 오피스텔에서 시작하려 했는데 굳이 아파트를 고집하셔서 결국 그 고집 꺾지 못하고 병원에서 차로 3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았어요. 오피스텔은 걸어서 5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는 곳이어서 정말 최적의 장소라 생각했거든요. 저나 남편이나 근무 시간도 다르고 주로 병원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오며 가며 이동하는 시간을 최소화하고 편리한 생활을 하길 바거든요. 하지만 신혼집부터 시작해서 가전이며 가구며 심지어 이불 색깔까지 간섭하시는데 슬슬 저도 지쳐갈 때쯤 서로의 갈등이 폭발한 사건이 발생하고 맙니다. 시어머니가 고향이 제주도신데 큰아들과 작은아들이 결혼을 앞두고 있으니 손수 청첩장을 전해주셔야 한다며 한 달 살기 겸 제주 여행을 다녀오신 뒤였어요.
예, 결혼 준비도 이제 막바지인데 신혼여행지는 어디로 정했니?
저희 아직 생각은 안 했는데요. 정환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외국으로 오래 나가는 건 좀 그래서요. 제주도 갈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니면 강원도나 부산 쪽으로 가서 일주일 정도 지내고 올까 싶어요.
뭐? 제주도? 한 번뿐인 신혼여행인데 제주도라니.
어머니, 제주도가 어때서요? 요즘 제주도가 완전 핫하잖아요. 다들 못 가서 안달인데.
국내잖니. 신혼여행은 무조건 외국으로 가야 해.
시간도 그렇고 피곤하기만 할 것 같아서요. 정환 씨도 요즘 수술 많아서 엄청 피곤해 하거든요.
그래? 일단 알겠다.
왜 그러세요? 무슨 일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 어디 추천해 주실 곳이라도.
이왕 가는 거 좋은 데 가라고 말하려고 했던 거야. 내가 조금 이따 연락하마.
형수, 신혼여행 어디로 가?
제주도 생각하고 있어. 수술도 많이 하는 시기고. 진료 일정이나 근무 일정으로 보나 그냥 국내에서 이것저것 즐길까 생각하고 있어.
형이 요즘 바쁘긴 하지. 최 교수님 장기 출장 가셔서 하필 그 기간이라.
그래서 결혼을 미룰까도 생각했는데 우리 부모님 일부러 일정 맞춰 한국 오는데 바꾸는 것도 일이라서. 피곤한 거야 우리가 부담하면 되는 거고.
그럼 제주도로 정해진 거?
글쎄, 사실 어머니가 연락하셨어. 제주도 가지 말고 해외로 가라고.
엄마가 왜 신혼여행까지 간섭하려고 그러지? 그래서 뭐라 했는데?
뭘 뭐라 해. 정해진 거 없다 그러고 근무 때문에 국내 가려고 한다고 그랬지.
설마 따라가려는 건 아니겠지?
그런 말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말이 씨가 된다잖아. 조용히 해.
그래서 걱정이야. 설마 같이 가시진 않겠지? 아, 어머니한테 연락 왔다. 잠시만.
예, 아무리 생각해도 제주도는 좀 아닌 것 같구나.
네? 그럼요?
아무래도 신혼여행은 제주도 말고 유럽으로 가는 게 좋겠구나. 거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저희 유럽 갈 일정이 안 되는데요. 그이도 수술 일정이 결혼하는 달에 꽉 차 있어서 오래 비우기가 좀 그래요.
그럼 굳이 제주도를 가겠다는 말이야?
어쩔 수 없죠. 그런데 왜 제주도는 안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왜긴? 내가 제주도 다녀온 지 한 달밖에 안 돼서.
네? 무슨, 설마 신혼여행에 어머님도 같이 가시게요?
뭘 그런 걸 묻니? 큰아들이 결혼해서 첫 해외여행 간다는데 나도 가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아니, 어머니, 저희 신혼여행인데요. 가족여행이 아니라요.
그러니까 요즘 부모님 모시고 가는 사람들도 많다더라. 이왕 해외 가는 거 부모님한테 효도한다고 관광시켜준다고 그러면서 다 데려가더만. 왜, 싫으냐?
네, 전 싫은데요. 신혼여행인데. 어머니가 같이 가면 불편하고 신혼여행 분위기도 안 살고.
뭐? 너 지금 말 다 했니? 내가 구닥다리라는 거야 뭐야? 뭣도 아닌 년 의사 아들이랑 결혼시키니까 아주 기고만장해가지고는 시어머니 어려운 줄 모르네.
네? 뭣도 아닌 년이요? 어머니, 말씀이 조금 지나치신 거 아니에요?
심하긴 뭐가 심해. 지금 보니까 네 싹수가 노랗다. 어쩜 시어머니한테 따박따박 대들고 싫다는 소리를 그렇게 쉽게 하는 거냐? 내가 잘난 우리 아들 키우면서 이 정도도 대우 못 받아야겠냐? 이 야가 빠진 년.
아, 어이가 없네요, 어머니. 저는 뭐 욕 못하는 줄 아세요? 이거 완전 미친년 아니야?
뭐 미친년? 너 시어머니한테 미친년이라고 했니? 나 참, 너 이 결혼 안 하고 싶구나.
어머니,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곤란해요. 참견하시는 것도 정도껏이지 어떻게 신혼여행을 따라올 생각을 하세요?
네 말버릇을 보아하니 시집살이는 각오해야 할 거다. 알겠냐?
시어머니가 신혼여행을 들먹거리시면서 본인도 굳이 따라가야겠다고 고집을 부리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싫다고 했더니 저에게 연연거리면서 입에 담지도 못할 욕을 하시는 거 있죠. 저도 어렵게 공부해서 간호사 자격증 따고 유명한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는데 그런 저와 남편을 사사건건 비교하시던 것도 그렇고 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대하는 게 너무 싫었습니다. 신혼여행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동안 참고 있던 화가 저도 모르게 폭발했나 봅니다. 남편에게 시어머니와 나눈 모든 대화를 공유해 주었고 남편은 노발대발 하더라고요. 시어머니와 한바탕 했는지 어김없이 저에게 연락이 오셨고 전화며 문자며 시도 때도 없이 저를 괴롭히셨어요. 저는 이대로 휘말리면 결혼하고 나서도 개고생할 것 같았고 곧 결혼을 앞둔 시동생 부부를 위해서라도 시어머니와 결판을 내기로 했습니다.
너 정말 이럴 거니? 내 아들이랑 결혼하기 싫어?
어머니, 저 협박하세요? 원하시면 이 결혼 없던 걸로 할게요. 그럼 만족하시겠어요?
뭐? 없던 걸로 하자고? 청첩장이며 뭐며 다 돌렸는데 이제 와서 없던 걸로 하자니. 너는 결혼이 애들 장난이야?
어머니가 결혼하기 싫으냐면서요. 계속 이런 식이면 저 이 결혼 못해요. 저 그동안 많이 참았거든요.
네가 뭘 참아. 내가 뭘 어쨌다고.
어머니, 결혼 준비하고부터 참견하셨잖아요. 그것도 정도껏이지. 세상에 정환 씨랑 결혼하는 게 아니라 어머님이랑 결혼하는 줄 알았다니까요. 저희 부부가 살 집이고 살면서 쓸 물건 고르는데 어머님 주관 개입하시면 그게 어머님이랑 결혼하는 거지 뭐겠어요?
아니, 너 지금 말 다 했냐? 그럼 조언도 못 해줘?
조언이랑 잔소리, 참견은 엄연히 다른 거예요. 어머니가 뭘 몰라서 그러시는데 정환 씨가 그만하라고 안 했어요?
내 아들이랑 내 사이를 이간질하는 것도 모자라서 시애미를 가르치려 들어?
어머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정환 씨랑 결혼하는 거예요. 그리고 30 넘은 자식이 결혼하겠다고 하면 그냥 축하한다고 응원해 주실 일이지 이것저것 다 참견하시면 뭐하러 결혼시켜요? 그냥 끼고 사시지.
뭐? 너 아주 제대로 시집살이 당해봐야겠구나.
아, 그럼 저 그냥 안 할게요, 이 결혼. 그런 식으로 협박하시면 제가 넘어갈 줄 아나 본데 저 그렇게 쉬운 여자 아닙니다. 정환 씨, 지금 시기 넘기면 의사라는 훌륭한 직업 가지고도 결혼 못하고 평생 늙어 죽을 거예요.
뭐? 네 인연 뚫린 입이라고 막말하는 거니?
저 이 대화 그대로 정환 씨한테 보낼 거예요. 결혼을 할지 말지는 나중에 정할 거고 어머님 계속 이런 식이면 전 못합니다. 저는 작정하고 시어머니를 들이받았습니다. 저에게 사사건건 간섭이며 화풀이며 온갖 잔소리를 해대시는데 좀 너무하다 싶었거든요. 여러 환자들을 대하며 나름 멘탈이 강하다고 자부했는데 시어머니는 좀 다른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주더라고요. 결국 남편은 시어머니와 절연까지 하겠다며 크게 싸웠고 두려웠던 시어머니는 제게 사과를 하셨습니다. 자식을 잃을까봐 크게 충격을 드셨는지 저에게 눈물까지 보이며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앞으로 저를 까내리는 일 없이 존중하며 아껴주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너무했나 싶더라고요. 그렇게 두 달의 시간이 지나 저희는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고 3개월 뒤 시동생 부부도 결혼식을 올렸어요. 그리고 10개월 정도의 시간이 흐른 지금 동서와 저는 행복하게 시어머니의 간섭 없이 공동육아를 하고 있답니다. 시어머니는 주말마다 저희 집에 오셔서는 반찬이며 미역국이며 몸보신되는 음식을 잔뜩 해주고 계세요. 결혼 전에 비하면 정말 사람이 180도 바뀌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저희가 조금이라도 쉴 수 있게 아이 둘을 업고 안아서 봐주시기도 하고 지금은 막역한 고부지간이 되었답니다. 앞으로 살면서 이보다 더하면 더했지 사이가 안 좋아지진 않을 것 같아요. 시동생 부부와도 워낙 가깝게 지내고 시어머니도 예전과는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달라진다면 더 행복해질 거라는 거? 그거 하나겠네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었지만 시어머니와 많은 갈등을 겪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부부싸움이 칼로 물베기듯이 인간관계도 서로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어려움에 처한 분들이라면 저처럼 대놓고 들이받든지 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공감과 댓글 부탁드립니다.